안녕하세요. 추석 연휴에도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엑스알피의 혁신적인 사례를 체크해보자면 글로벌 금융기업 에이치에스비씨가 에프씨피 페이를 통해서 암호화폐를 활용해 모기지 대출금을 결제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결제 가능한 토큰들의 종류도 화려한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도지, 시바리움 등 출생이 밈코인인 코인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참 재밌는 포인트가 이게 또 하필 부동산 모기지 대출금 결제를 cryptocurrency 기반으로 구현한다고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HSBC 은행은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 또 중국은행과 함께 홍콩 달러를 발권하는 곳입니다. 홍콩 통화청은 지금 홍콩 씨비디씨와 관련하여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 단순히 씨비디씨를 발행하는 수준이 아니라 기존 자산을 엔에프티화 시켜 토큰화하는 작업에 대해 리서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엔에프티와 관련된 부분을 리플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 부동산 자산을 토큰화시키고 이 과정에서 벌어지는 결제를 씨비디씨로 진행하고 부동산 대출금도 씨비디씨로 주고받게 만드는 나름 의미 있는 수준의 혁신 구현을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홍콩 달러를 발권하는 에이치에스비씨가 부동산 모기지 대출 결제를 기존 코인으로 가능하게끔 구현했다는 건 홍콩이 추구하는 미래적 혁신과 맞물리기에 홍콩과 리플의 씨비디씨에 대한 기대감과 실생활에도 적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우 강력한 호재로 다가올 것으로 보이는 이슈였습니다. 다음은 문어대가리 게리 겐슬러의 망언에 대해 체크해보자면 겐슬러가 이번 하원 청문회에서 증언할 내용이 사전 공개가 됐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겐슬러는 대다수 암호화폐 토큰은 미국 증권법이 규정하는 투자계약의 정의를 충족할 가능성이 높다. 대다수 토큰이 증권법 적용 대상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대다수 중개업체들도 증권법을 준수해야 한다. 증권법은 수십 년 동안 존재해왔고 천구백삼십사 년 증권법에 따라서 증권거래소, 브로커, 딜러, 청산소 등은 에스이씨에 의무적으로 등록을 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걸 하나씩 따져보자면 일단 대다수 토큰이 증권법을 따라야 할지 말지 그 여부가 아직 법적으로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겐슬러는 입법 공백 상태에서 그럴 수 있다, 증권법에 적용받을 수 있다, 이딴 소리를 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엑스알피 증권성에 대해 이야기할 때 이 차 판매 물량은 증권으로 보기 어렵다고 판단한 것도 이게 천구백삼십사 년에 생각할 수 없었던 블록체인 혁신 기술에 따른 시대적인 변화를 반영한 결정인데, 그런데 이 문어대가리는 법원이 뭐라 하든 말든 규제 밥그릇 확보에만 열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마다 벽에다 대고 얘기를 한다고 느끼는데 이게 꼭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겐슬러의 멘트가 나오자마자 제일 화가 난 인물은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였습니다. 겐슬러는 대부분 암호화폐가 증권법 적용을 받는다는 거짓말을 할 것이다. 아마도 이번 하원 청문회에서 의원 한 명은 리플 사건에 대한 칠월 판결문 일부를 읽을 건데 엑스알피가 하위 테스트에 따라서 증권계약 또는 판매행위가 아니라는 문장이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이건 사실 치열한 공방전이라고 표현하지도 못하는 게 법원이 관례를 타도 법원 판단을 따르지 않겠다는 초법적인 의지를 겐슬러가 내보이기 때문입니다. 추후 법원의 최종 판단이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그 결론이 나왔을 때 인정을 확실하게 할지 겐슬러의 반응이 매우 궁금하네요. 다음은 최근 시장의 약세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의 자금 유입이 상당히 많아졌다는 소식입니다. 코인셰어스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암호화폐 투자 상품 가운데 엑스알피 자금 유입이 칠백 퍼센트나 급증하면서 확실한 선두주자가 됐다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코인셰어스의 엑스알피 이티피 상품에 지난 한 주 동안 칠십만 달러가 쏟아지면서 자금 유입이 일곱 배나 증가했다는 게 핵심인데, 칠십만 달러라는 숫자가 사실 엄청 어마무시하게 크다라고는 못하지만 요즘같이 가격 흐름이 모호한 상황에서 기관들이 슬슬 움직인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고, 특히 최근 들어서 엑스알피에 대한 금융기관들의 채택 상황, 이런 것과도 연결지어서 해석할 만한 꽤나 긍정적인 유입 소식이었습니다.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이번 에이치에스비씨의 암호화폐 모기지 대출 결제는 엑스알피에게 현실적인 혁신으로 다가올 수 있다. 두 번째, 혼자만 천구백삼십사 년에 사는 게리 겐슬러, 법원의 중간 판결 인정할 생각이 없어 보인다. 세 번째, 엑스알피 상품의 자금 유입 일곱 배 증가는 금융기관들의 채택으로 인해 세력들이 슬슬 움직이는 걸 수 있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리플 엑스알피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내일부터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며 추석에도 꾸준히 영상 올릴 테니까 하루에 십 분 투자하셔서 꼭 안정적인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